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일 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찬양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듣고 계시며 응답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와 예수님의 피보혈로 무장되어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바닷 새류 중에 펠리컨이라는 새가 있습니다. 이 펠리컨은 암수가 함께 알을 품어 부화시키고 새끼를 키울 때에도 함께 키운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새는 턱에 주머니가 크게 달려 있습니다. 그 주머니 안에 물고기를 저장해 두었다가 새끼들에게 먹이고 합니다. 그런데 날씨가 추워 강이 얼어붙거나 먹이를 구할 수 없을 때에는 펠리컨은 주머니 속에 먹이를 모두 쏟아 먹인 후에 자신의 부리로 가슴팍에 살을 뜯어서 새끼들에게 먹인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미와 또 수컷새는 죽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는 참 신기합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이 피조물 안에도 남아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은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믿음으로 이 기간을 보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신구약 성경의 주인공이시며 지금도 살아계시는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시편의 모든 자들의 노래한 그 영광을 받기 합당하신 노래의 주인공이 되십니다. 이번 주 새벽 기도의 시간에는 시편에서 노래하는 예수님의 형상 주제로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은 시편에 나오는 메시아 예언시 중에 하나이며 예수님의 고난에 대하여 자세히 묘사하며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 유명한 말씀이 오늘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말씀이 됩니다. 시편 이십이 편은 고난 받으시는 메시아를 노래합니다. 이십삼 편은 우리들의 선한 목자 예수님을 노래합니다. 이십사 편에 보면 그 예수님은 영광의 왕이 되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예수님 이전 약 천년 전의 인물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시간 천년을 뛰어넘어 장차 이 땅에 태어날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이렇게 예언적으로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바산은 팔레스틴에서 가장 비옥한 목초지입니다. 바산에서 소들이 많이 생산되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둘러싸고 위협하는 대적들을 바산의 힘센 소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예언성은 일차적으로 다윗이 당하는 그 고난을 토로하지만 그 고난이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예언하는 것으로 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러지는 사자 같으니이다. 대적의 포악함과 잔인함을 사자에 비유하는 것입니다. 사자처럼 다윗의 대적들도 많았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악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 죄 없는 우리 예수님을 군중들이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큰 난리와 소동을 일으키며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고 말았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아멘. 다윗도 물같이 쏟아졌으며 말합니다. 혹독한 시련을 당해 완전히 탈진한 상태를 말합니다. 나중에 우리 예수님도 온몸에 들어있는 피와 물을 다 쏟으실 때 이런 형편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이어지는 십육, 십칠, 십팔 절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아멘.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일명 피골이 상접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사무엘 상이나 사무엘 하를 살펴보더라도 다윗의 대적들이 다윗의 겉옷과 속옷을 제비 뽑다는 구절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 십팔 절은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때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하나님의 성령은 다윗의 입과 다윗의 형편을 이용하여 결국 예수님의 모습을 예언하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걸까요? 모든 인류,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성도에게 이런 여덟 가지 은혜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이 대신 징벌 받음으로 우리가 용서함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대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죄를 지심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대신 가난하게 되심으로 우리가 부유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수치를 당하심으로 우리가 영광에 이르게 되었고, 예수님이 대신 거절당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영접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죄와 율법의 모든 저주를 받으심으로 우리는 영원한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런 모든 문제는 예수님이 오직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음을 통과해야만 우리 성도들에게 이런 영적인 혜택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대신 고통당하시고 죽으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며 우리의 믿음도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며 찬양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죽음이 영생으로, 저주가 축복으로, 상처가 치유되며 염려는 평강으로, 열등감은 자존감으로, 우울증은 유쾌함으로 변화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복입니다. 이 코로나 시대 속에서 우리 성도들도 특별히 다윗의 마음을 본받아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하며 하루하루를 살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또 이번 사순절 동안 영축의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잘 알게 하옵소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알고 믿고 섬기게 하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번 사순절 동안 날마다 영축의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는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잘 알게 하여 주옵소서. 시편에서부터 미리 예언하고 노래하며 찬양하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 예수님 때문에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영원한 축복을 얻게 되었음을 날마다 깨닫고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직장과 사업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코로나 종식과 우리 온 나라를 위해서 우리 교회 안에 몸이 아픈 환자들, 우리나라에 있는 코로나 확진자들 건강을 되찾게 하여 주옵소서. 전쟁의 고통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당정만안교회를 지켜 주옵소서. 천국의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주사 악한 영의 방해를 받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사랑하는 성도들 날마다 가정을 지켜주시며 직장과 사업터를 주의 능력으로 돌보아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 부모 세대보다 갑절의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났습니다. 하나님, 평안을 되찾게 해주시고 확진자 수가 많이 줄어들게 하여 주옵소서. 평안한 학교, 일상생활, 직장과 사업터 사람들을 만나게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몸이 아픈 환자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새 힘을 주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악한 아버지 바이러스부터 날마다 건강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전쟁에 고통당하는 우크라이나 하나님 위로하시며 평화를 더하여 주옵소서. 속히 전쟁이 종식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크라이나 백성들 마음 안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믿음이 날마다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능력으로 친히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주변에 많은 불신 영혼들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하시며 우리 교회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우리 영혼이 살아나게 하시고 영적인 은혜와 기쁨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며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천국의 완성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잘 알게 하여 주옵소서. 구약에서부터 예언되었으며 특별히 시편에서 노래하며 찬양하며 예언하는 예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과 죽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과 영원한 복을 받았음을 날마다 깨닫게 하시고 감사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을 돌봐 주옵소서. 가정과 직장과 사업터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매 순간 떠나지 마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 땅 전쟁이 끝나게 하시고 속히 평화를 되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주변에 많은 불신 영혼들 우리 교회가 이곳에 있어서 예수 믿게 하시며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우리의 기도에 대한 응답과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힘든 세상 때마다 일마다 지켜주시는 성령님의 위로와 교통과 충만하심이 날마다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직장과 사업터 위에 매 순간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개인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